강원도 정선 동강 주변을 지나가는 길에 뗏목 타는 사람들을 소재로 만든 조형물이 있어서 차를 잠시 멈추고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. 정선 지역의 소나무는 곧고 재질이 좋아서 서울의 경복궁이나 한옥을 만들 때 원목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. 또한 정선에서는 이 나무로 뗏목을 만들었다고 하는데요. 이 뗏목이 아우라지에서 출발하여 조양강과 동강을 거쳐 한 달 넘게 물길을 따라서 서울에 도착했다고 합니다. 이러한 뗏목 행렬은 트럭과 기차가 등장하면서 점차 사라졌습니다. 뱃사공으로 남편을 보낸 아낙네의 심정이 정선 아리랑의 가락으로 남아서 오늘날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. 주변이 좀 더 깔끔하게 정리되면 좋겠다는 아쉬운 생각이 들었습니다. 흥미로운 구경을 마치고 이제 다른 지역으로 출발하려고 합니다.